티끌 하나 없이 눈이 부신 나의 세상을 보면 참 아름다워라. 향기로운 꽃 우뚝 솟은 나무 옆에 보이는 빌딩도 너무 예뻐라. 어떻게 이렇게 나 예쁠 수가 있는지. 누군가가 없었다면 가능이나 했을지. 하지만 저기 저 끝에서 여기를 지나서 반대편 끝까지 복잡한 일상은 가득해. 어쩌면 전쟁 그게 전쟁이지만 아름다운 걸 보려면 한 발자국만 뒤로 빼. 복잡한 일상 가득한 일상에만 빠져있으면 절대로 볼 수가 없어 아름다운 것. 그때 내가 가야 할 곳 스탑. 주님은 내 피난처, 주님은 내 피난처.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12월 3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역대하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샤는 나이 25세에 왕이 되었습니다. 아마샤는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 사람 여호앗단입니다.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지만 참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아마샤는 왕의 권위를 굳게 세운 뒤에 왕이었던 자기 아버지를 살해한 신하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책에 그렇게 하라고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책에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녀가 잘못했다고 해서 아버지를 죽이면 안 된다. 또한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해서 자녀를 죽여도 안 된다. 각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에 따라 죽어야 한다. 아마샤는 유다 백성을 불러 모은 다음에 유다와 베냐민 백성을 집안에 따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천부장과 백부장을 세웠습니다. 아마샤가 20세 이상 된 남자들의 수를 세어보니 싸울 수 있는 군인은 모두 30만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창과 방패를 잘 다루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마샤는 또 은 100달란트를 주고 이스라엘에서 군인 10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 사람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왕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 하실 수도 있고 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준 은 100달란트는 어떻게 하면 좋겠소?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마샤는 에브라임에서 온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냈습니다. 그들은 유다 백성에게 크게 화를 내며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샤가 용기를 내어 자기 군대를 이끌고 에돔 땅에 있는 소금 골짜기로 나아갔습니다. 아마샤는 거기에서 세일 사람 10,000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군대는 또 10,000명을 사로잡았습니다. 유다 군대는 사로잡은 사람들을 낭떠러지 꼭대기로 끌고 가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몸이 으스러졌습니다. 그 무렵 아마샤가 전쟁에 데려가지 않고 되돌려보낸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의 마을들에서 노략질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에서 벳호론에 이르기까지 여러 마을에서 노략질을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3,000명이나 죽이고 값진 물건도 많이 빼앗아 갔습니다. 오늘은 요아스에 이어서 남유다의 왕이 된 아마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읽으면서 아마샤는 참 계산적이고 정확한 셈을 이렇게 세면서 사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도와주고 또 누군가에게 내가 손해를 봤으면 손해를 입혀야 하는 참 계산적인 사람이죠. 오늘 성경 내용 곳곳이 좀 그래 보여요. 어떤 면에서는 참 쿨합니다. 그러니까 막 오지랖이 넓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옆집에서 뭐 김치 한번 갖다 줬으니 나도 고기 한 번쯤 갖다 줘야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런 거죠. <laughs> 옆집과 아무런 사이가 아니라면 싸우던 죽던 뭐 알아서 하던 내일 아니죠. 그런데 이러한 삶의 태도가 올바른 것이냐 혹은 잘못된 것이냐, 사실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정확한 계산이 이제 필요할 때가 또 살다 보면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남의 일에 함부로 껴들다가 또 좋은 일 한다고 했다가 함부로 하다 보면 이제 당하고 또 사람의 어떤 그 정 때문에 오히려 죄를 짓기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아닌데 예전엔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은 좀 깍쟁이고 계산하고 개인적이고, 이제 시골 사람들은 좀 정이 많고 좀 공동체 중심적이고 순하고 좀 착하고 이런 말들. 근데 사실 그것도 아닙니다. 도시 사람 중에서는 저도 이제 정 많은 사람이 있고, 시골 사람 중에서도 이제 정 뚝 떨어지게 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대부분이 다 도시죠. 아무튼 그 예전에 썼던 표현을 빌려보면 그 아마샤는 참 도시 사람들처럼 개인적이고 계산적이고 또 정확한 셈을 세면서 사는 사람인데, 또 그렇게 계산하며 사는 것이 반드시 잘못되었다라는 것도 아닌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고요. 하지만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은 계산이 이제 계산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그 계산 자체를 이제 잘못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아마샤가 계산을 잘못했냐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정말 하나님의 율법은 아주 정확한 계산법입니다. 그래서 아마샤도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율법대로 정확하게 신하의 가족들은 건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세상의 어떤 왕들의 이제 일들은 그 이제 왕을 이제 해하려고 했던 그 신하들을 이제 반역자의 집안이라 해가지고 집안 사람까지 싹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이 아마샤는 철저하게 그 율법에 쓰인 대로 계산하여서 자녀들을 죽이지 않죠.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참 어떻게 보면 깔끔해요. 정확하게 율법을 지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계산이 잘못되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신하들을 통하여 그 죽은 이유에 대해서 좀 더 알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건 단순히 신하들의 반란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벌이었음을 계산에 넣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신하들로 인하여 죽은 것이 하나님의 형벌이었다는 것까지 생각하고 계산을 했다면 아마 신하들까지도 아마샤가 함부로 이렇게 죽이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입니다. 또 보면 전쟁을 위해 북이스라엘에서 용병을 구입해 오죠. 계약금이 은 100달란트예요. 한 달란트에 33톤이라고 하나요?
헷갈리네. 만약 그렇게 된다면 3,300톤인가요? 어마어마하죠. 계산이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지금 가물가물해요. 그런데 이 선지자가 아무튼 이제 그렇게 돈 계약금을 지불하고 북이스라엘 용병을 사온 이 아마샤를 하나님의 사람인 선지자가 이제 꾸짖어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힘을 빌리지 말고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하나님만 이제 의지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딱 듣고 이 아마샤가 계산기를 돌립니다. 그럼 은 100달란트 손해보는 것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선지자한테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9절에 그 내용들이 나오는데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해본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계산이 딱 맞춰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정말 계산 하나는 참 정확한데 좀 그렇죠. 사실 정확한 계산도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과 그 언약대로 아마샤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통해서 이제 은 100달란트 이상의 많은 것들을 이제 다시 되돌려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계산, 잘못된 계산으로 반쪽짜리 순종, 또 반쪽은 불순종의 마음을 이제 갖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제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올 텐데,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아마샤 본인의 모습이 어떠한지 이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 반쪽짜리의 모습으로서 하나님께서 한편으로는 복을 허락하시고 한편으로는 이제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이제 그 아까 계약했던 북이스라엘 용병들이 이제 자기네 이제 북이스라엘로 돌아가면서 이제 남유다의 마을들에 이제 들어가 노략질을 막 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리품을 통해서 전쟁에 승리했기 때문에 이제 아마샤는 물질적으로 회복되었지만 또 반대로 집안 내에서는 남유다가 이제 침범을 당해서 반을 또 잃어버리게 하시죠. 당시 문화를 좀 이해하면은 요 내용들이 좀 더 이해하기가 좋은데, 그러니까 당시에는 용병을 고용하는 일이 많았다고 해요. 고용하려면 계약금을 먼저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총 이제 그 용병들에게 돌아갈 임금 총액은 전쟁에서 승리해서 그 얻어진 전리품들을 다 이제 용병에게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이제 고용된 용병들은 계약금만 받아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자체가 지금 손해를 본 것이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차비 떼고 뭐 떼고 하니까 남는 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은 100달란트라고 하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눠서 가지면 별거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손해를 보았다는 그 생각에 다시금 계산하여 자기 이익을 챙기고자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길에 남유다 마을 이곳저곳을 침범해서 다 이제 챙겨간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마샤에게 맞춤형 하나님의 어떤 모습으로 이제 교훈을 주신 것이죠. 근데 이 아마샤가 이것도 잘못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분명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왜 또 난 잃어버리는 게 생기지? 내가 계산한 대로 어떤 유익이 생긴 것이 아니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이제 아마샤가 그때부터 조금 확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내일 내용이기 때문에 내일 보기로 하고요. 참 지금 하나 둘 짚어보니까 참 계산적인데 정말 잘못된 계산을 이 아마샤가 하고 있다는 것, 그 내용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는 것이에요. 근데 이 아마샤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나한테 얼마나 유익이 될 것인가, 아니면 손해를 보는 것 아닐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본다면 어떤 교회의 사역이나 삶에서 누군가를 섬기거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때에 나의 시간이 손해가 되어지고 물질이 손해가 되어지고, 아, 이거 투자해서 이렇게 해서 나한테 어떤 유익이 될까? 이렇게 계산해봤더니 되네. 그때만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저 아마샤 같은 그런 잘못된 계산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 오늘 이거 만들었어요. 우리 성탄 드라마 찍을 때 제가 사탄 역할이죠. 사탄. 그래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선글라스도 딱 끼고 이제 저는 등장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마리아 마스크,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엘리사벳 마스크, 그 다음에 우리 이건 진흥 목자가 하실 가브리엘 천사 마스크, 이거는 이제 마리아의 이제 남편인 요셉 마스크, 많이 뵌 분이죠. 우리 남복자 선생님께서 마리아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혜성 선생님이 이제 요셉의 역할을 하시지만 좀 편안하게 연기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제 남편 되시는 성남진 장로님의 얼굴을 제가 조금 신뢰를 무릅쓰고 가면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시간 많이 투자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손재주가 없는데 이런 거 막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참 이것을 하는데 물론 저도 사실 많이 바빠요. 정말 생업, 학업 할 것 없이 많이 바빠요. 주일 설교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 매일같이 이 영상들 보내잖아요. 근데 누가 하랬나? 이런 말 하실 분도 우리 친구들 중에는 없겠지만, 근데 제가 이거를 하면서 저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뭐가 있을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계산할 거잖아요. 이걸 한다고 해서 어떠한 것이 있을까?
그런데 실질적으로 제가 이걸 한다고 해서 저한테 큰 유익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분명하게도 저는 정확한 계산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그 피값, 그 예수님의 정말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와 청소년과 우리 선생님들의 그 섬김을 위해서, 또 우리 선생님들이 먼저 본을 보이시겠다고 그 드라마의 시작 부분을 다 선생님들이 맡아서 하실 때에 정말 제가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에 있어서 절대 저한테 손해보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저 진짜 금요일까지 당장 해야 할 과제, 보통 과제 아니에요, 지금. 다음 주까지도 해야 될 것도 있고요. 그러면서도 그거 손 하나 못 대면서도 왜 이걸 <laughs> 장로님 죄송합니다. 막 눈을 제가 막 이러면서 주님의 그 구원을 값으로 따진다면 이 우주를 팔아도 갚지 못할 가격일 텐데 제가 그 구원을 얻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 제가 제 시간을 손해를 보든 물질을 손해보든 한편으로는 명예에 손해를 보던, 지금 오늘 계속 이거 그 어떤 오늘 묵상과 연계돼서 계속 이걸 쓰고 하는데 왜 이렇게 뜯어지냐, 본드로 붙여야겠네. 그 하나님의 구원, 은혜를 생각한 계산을 했을 때 전 무엇을 손해를 봐도 언제나 남는 장사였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아마샤의 내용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 저는 계산하는 것 자체를 비판하는 것 아닙니다. 계산하는 것 오히려 중요하다고 성경에 써 있어요. 계산하라고 합니다. 오히려 계산도 하지 않고 함부로 나서거나 자기 능력, 자기 수준도 모르고 함부로 나서지 말라라고 써 있어요. 하지만 그 주님을 섬기고 서로를 섬김에 있어서 내가 어떠한 것을 투자하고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 정말 제대로 된 계산은 우리가 얻은 주님의 그 은혜를 알 때 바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게 하다 보면 모든 면에서 주님의 은혜가 더 뚜렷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가면들 참 정말 제 수준에 있어서는 정말 정성스럽게 만든 건데 이게 자꾸 뜯어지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시험 기간도 있고 여러 가지 바쁜 시간이 있겠지만 전 여러분에게 무리한 것 부탁하지 않아요. 부탁도 아니고 하나님의 감동을 얻은 여러분들의 일들을 나눠드리는 것인데, 각자 맡은 사역과 또 삶에 있어서 정말 정확한 그 주님의 은혜에 따른 정확한 계산으로 오늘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